도대체 누가 여운형 선생을 죽였을까요? 여운형 선생을 죽인 사람은 암살범 한지근이었습니다. 19살에 불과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여러 가지 의문점이 많습니다. 차 안에서 암살된 여운형 선생이 총을 맞자 앞좌석에 있던 경호원이 그 암살범을 잡겠다고 쫓아갔습니다. 그런데 경찰서에서 나온 경찰이 여운형 선생의 경호원을 잡았다고 합니다. 그 경찰은 여운형 선생의 경호원이 암살범인지 알고 오인을 하고 잡았다고 하지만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 의문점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그날 왜 하필 트럭이 여운형 선생의 차 앞을 바로 가로막았는지, 그리고 경찰은 왜 여운형 선생의 경호원을 잡았는지, 그 때문에 여운형 선생의 경호원은 암살범을 놓쳤습니다. 훗날 암살범 한지근을 체포하긴 했지만 그가 정확하게 암살범이 맞는지도 알 수 없다고 하죠. 한지근이라 이름도 실제 이름이 아니고 19살이라는 나이도 실제 나이가 아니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 암살범을 취조했지만 그 뒤에 배후가 있는지도 제대로 조사가 되지 않았고, 그 당시 경찰청에서는 조사를 했지만 경찰청 윗선에서 이 조사에 대해서 별로 달가워하지 않아서 조사는 빨리 종결되고 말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암살범이었던 한지근은 무기징역에 처해졌지만 복역 중에 한국전쟁이 발발하던 때 생사가 불명해졌다고 합니다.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이 1974년 여운형 선생의 암살이 있고 난 27년 만에 공범들이라면서 4명의 사람들이 공범임을 밝혀왔습니다. 하지만 이때는 이미 15년의 공소시효를 넘긴 이후였죠. 그리고 이들 4명을 조사했지만 결국 이들의 뒤에 또 다른 배후는 없다고 결론 지어졌습니다. 그런데 의문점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여운형 선생이 암살되기 1년 전 1946년 7월 17일 날 여운형 선생이 3명의 괴한에게 납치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납치범이 여운형 선생을 납치했다는 내용들을 편지로 적어서 그 당시에 대동신문이라는 신문에 전달하라고 했다고 하죠. 그런데 그 편지는 미군정에 의해서 먼저 발각이 되었고, 미군정은 그 편지를 손에 넣었지만 여운형 선생을 납치했었던 김달호 이 사람을 체포하지도 않았고 이 사건을 제대로 조사하지도 않았다는 거죠. 그러니 여운형 선생의 테러 위협이라든지 여운형 선생의 암살의 이면에는 미군정이 어느 정도 그 내용들을 알고 있고 파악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조사를 하지 않았다는 점이 의문스러운 부분입니다. 그렇게 여운형 선생은 암살되었고, 그가 암살당한 까닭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그는 좌도 우도 아닌 중도였기 때문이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